여러분, 히브리서를 시간이 되면 한번 다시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좀 히브리서는 서신서라기보다는 일종의 선포 혹은 권면하는 그런 설교문 비슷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복음서를 제외하고 가장 예수 그리스도를 잘 드러내는 책이 히브리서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계속 예수가 누군가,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고 우리의 중보자로서 하나님이 보내신 믿음의 본체, 나그네 인생길을 살아갈 때 우리와 동행하시는 가장 든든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잘 설명하고 있거든요. 제가 오늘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기다림이라는 제목을 잡고 말씀을 묵상을 했는데요. 여러분, 히브리 민족의 출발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심으로 출발을 합니다. 한 사람을 불러내서 약속을 주죠. 큰 민족을 이루겠다, 땅을 주겠다, 번성케 하겠다, 이런 약속을 주는데, 아, 아쉽지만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다 보지 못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녀가 있어요. 정확히 보면 아브라함에게는 뭐 이스마엘도 있고, 또 그 뒤에 이제 그두라를 통해서 여섯 명의 아들이 태어나니까 이삭을 포함하면 여덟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아들은 딸랑 이삭 하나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약속의 아들은 이삭밖에 없습니다. 그 아들 하나 받고 땅도 받지 못했고 약속하신 것을 별로 본 게 없어요. 큰 민족이 아니라 아들 하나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죽고 이삭으로 야곱으로 이어지고, 야곱의 후손이 칠십 명이 고센 땅에 들어가서 사백삼십 년을 지난 동안 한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노예 생활을 청산하고 나오면서 출애굽을 하면서 하나님이 이 백성에게 이런 약속을 합니다. 내가 너희를 제사장 나라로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냈다. 그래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이들을 이끌어 가시죠. 쭉 이끌어 가시는데 여러분, 이 백성이 망합니다.
아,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남유다가 망하는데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서 북이스라엘이 망하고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서 남유다가 망합니다. 이상한 일이 벌어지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이방에게 망하는 겁니다. 근데 그 망하는 게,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한, 보세요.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의 사명을 감당했더라면 망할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 백성을 불러내셔서 제사장 나라로, 거룩한 백성으로 열방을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너희가 섬기는 그 잡다한 신들이 있지만 다 가짜고 하나님 한 분만이 진짜다. 이 하나님만 섬기면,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복을 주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게 인간의 가장 큰 복이다. 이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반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가나안에 들어온 이스라엘을 통해서 열방이 하나님께로 돌아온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가나안 주변에 있는 잡다한 이방신들을 다 가나안으로 들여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섬기면서 이 잡다한 우상에게 엎드립니다. 하나님이 이 백성을 토해내는 겁니다. 토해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들이 포로로 들어갔다가 잡혔다가 돌아오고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사백여 년의 침묵의 시간이 지나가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본문은 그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일 절 보십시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을 정확히 보실 줄 알아야 돼요. 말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침묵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입을 지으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귀를 지으신 하나님이 듣고 계시고, 사람이 만든 우상처럼 그 우상 단위들처럼 형태만 있는 게 아니고 모양만 갖추고 있는 게 아니고, 입을 지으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귀를 지으신 하나님 듣고 계시고 말씀하시고 듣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옛적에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뭡니까? 옛적에 구약시대에 구약시대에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선지자는 몇 명이나 됩니까?
그냥 성경을 기록하신 분들만 봐도 대선지자로 이렇게 다섯 명인데 사실은 네 분입니다. 예레미야와 예레미야애가는 같은 분이 지었으니까 그러니까 네 분이고, 소선지서로 일컬어지는 또 몇 명이 등장을 하죠? 열두 명의 소선지서가, 그럼 열두 명의 선지서들이, 선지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럼 거기 열일곱 권의 선지서 중에서 거기만 해도 선지자 이름이 열여섯 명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것 말고도, 그분들 말고도 성경을 기록하지 않은 선지자들도 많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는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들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줍니다. 왕에게 말씀을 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그런데 어떻게 말씀하셔요? 여러 부분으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그 많은 선지자들을 보면 한 사람에게 몽땅 주신 게 없다는 거예요. 그 시대에 맞게, 그 상황에 맞게, 그 현장에 그 사람 역할, 그 선지자가 할 그 부분에 대해서만 여러 부분으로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예레미야에게는 예레미야, 뭐 하박국에는 하박국, 다니엘에게는 다니엘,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 역할이 있었다는 겁니다. 한 사람에게 모든 주신 게 없어요. 여러 부분으로 나눠서. 여러분, 우리 몸이 다양한 부분이 있듯이 선지자들의 다양한 역할을 맡겼다는 거예요. 맡겼습니다. 그리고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어요. 한 가지 방법으로 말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하나님 나타나시죠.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음성을 들려줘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마사, 모세를 만나주시죠. 떨기나무 숲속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고 만나주시잖아요. 그때 하나님 음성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직접 찾아오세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세요. 그런가 하면 누군가는 꿈을 통해서 말해주는 거예요. 꿈을 통해서 말. 그런가 하면 누군가는 꿈을 해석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세요. 그런가 하면 누군가에는 역사적인 사건을 통해서, 아, 그 사건은 이거다. 어떤 사람은 그 환경을 통해서, 저희는 이런 방법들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은 다양한 부분, 다양한 모양으로 옛적의 선지자들에게 말씀을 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인데 여러분 그 다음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 그 말씀하신 하나님 뭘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어요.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 여러 선지자들, 여러 부분으로, 여러 모양으로 말한 그 모든 것을 그분이 다 성취해 부분으로 이제는 여러 부분, 여러 모양이 필요 없는 거예요. 여러 선지자가 필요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면 충분한 거예요. 예수님에게 몽땅 그림자가 아니라 실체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삼 절은 그렇게 말하죠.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요 그 본체의 형상이라. 하나님의 본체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보이는 형상으로 예수가 왔다 그 말이에요. 그가 나타났다. 여러 선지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예언을 했어요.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가 올 것이다. 그리고 그 아들이 와서 이제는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복음서를 읽어보시면 예수님이 이렇게 오셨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예수님이 이렇게 운명하시고 예수님이 이렇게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이렇게 오실 것이다. 약속을 주고 계세요. 우리가 그 예수님을 통해 말씀하시는 복음을 들었어요. 그럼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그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새 언약의 주인공이 된 것이죠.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옛적에 말씀하셨지만 우리 시대에는 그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다. 그 예수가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 예수가 누구냐? 대제사장이다. 그 예수가 누구냐? 대선지자다. 그 예수가 누구냐? 만왕의 왕이다. 예수님이 다 모든 역할을 감당하시는 거예요. 대선지자가 되신, 대제사장이 되신, 만왕의 왕이 되셨습니다. 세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오셔서 대제사장으로 오신 거예요. 예수가 대선지자로 오신 거예요. 예수가 오셔서 만왕의 왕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천국 복음, 그것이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그 예수를 믿는 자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거죠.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선지자들, 엘리야, 엘리사 만나보고 싶죠? 그럼 엘리야, 엘리사를 별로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이 어마어마한 선지자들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고 문둥병도 고치고, 여러분 갈멜산에서 막 팔백오십 명, 사백오십 명 뭐 바알의 선지자 한 방에 날려. 누가 참신이냐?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죠. 엘리사에게, 엘리자, 엘리야에게, 엘리사에게. 여러분 선지자 중에 선지자를 우리 엘리야라고 그래요. 그의 제자 엘리사도 만만치 않은 이적을 베풉니다. 여러분 다니엘을 보세요. 그 친구들을 보세요. 사자굴에 들어가도 불못불에 들어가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견뎌내잖아요. 믿음으로 이겨내요. 이런 선지자들이 사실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부러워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우리가 그들을 부러워하는 것 같지만 우리는 그들이 야 대단하다 이런 분들에게 우리가 그때 같이 있었다면 얼마나 멋있었을까, 보고 싶다. 우리는 그들을 부러워하고 경이롭게 영웅으로 바라보는데 성경은 저들이 우리를 부러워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왜요? 간단합니다. 저들은 예수님이 오실 거라는 메시아에 대한 그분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오셨고 오신 그분의 말씀, 그분의 이야기, 그분의 실체를 우리는 보고 그가 남긴 말씀을 통해서 그분을 만나고 그분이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읽으면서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되고 그 말씀이 내게 주시는 말씀이 되는, 여러분 우리는 실체를 만났지만 저들은 그림자를 보고 예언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구약의 모든 선지자들, 아브라함까지도 저와 여러분을 부러워하고 있는 겁니다. 아들이 말씀하시는 것을 저들은 듣지를 못했어요. 그가 올 것이다. 그 약속을 본 거죠. 그리고 그 약속대로 그가 오셨습니다. 이제는 대제사장, 얼마나 많은 대제사장들이 있었습니까? 해년마다 역할을 감당하는 대제사장들이, 선지자들이 있었습니까? 왕들이 있었습니까? 이제는 다 의미가 없어졌어요. 예수님 한 분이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셨어요. 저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예수, 저들이 그렇게 대망했던 그리스도, 저들이 그렇게 소원했던 메시아, 그가 오셨는데 그가 하나님의 아들, 그가 대제사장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내가 선한 목자라고, 나는 포도나무라고, 나는 생명의 떡이라고, 내가 세상의 빛이라고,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그리고 나는 우리를 구원하는 구원자라고, 세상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그가 우리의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를 읽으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성령이 우리에게 감동을 줄 때 그 말씀 한 절이 내게 말씀하시는 내 말씀이 되고 나를 변화시키는 말씀의 능력이 되고 그 말씀이 나의 인생을 새롭게 하는 능력 있는 권세 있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내게 들려지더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친히 오신 그리스도 예수, 하나님의 아들, 그가 대제사장으로, 대선지자로, 그리고 만왕의 왕으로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던 새 언약을 주시고 그를 믿는 우리에게 영생의 주인공이 되는 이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일 장 십일 절은, 십 절 십일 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소개하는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 절 십일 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 앞에 있는 선지자들이 그렇게 연구하고 노력해서 자기 안에 오신 영, 저들이 성령이 역사하신 거죠. 그 예수를 저들은 사모했고 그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기다리고 연구하고 상고했는데 저와 여러분은 본체를 만났다 그 말입니다. 그가 오셨다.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대제사장이 되셔서 더 이상 우리에게 어떠한 의식도 필요 없는 믿음으로 가는 새 언약의 주인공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아들이 오셨습니다. 아들의 이름으로 이제 우리는 구원받는 구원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고 지금 뭘 바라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가 부활하시면서 남긴 말이 뭐죠? 다시 오마 약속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제 누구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목해 보셔야 됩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언제 이루어졌습니까?
여러분, 가깝게는 이삭을 낳기까지 이십오 년 만에 이루어집니다. 이삭을 받기까지는 이십오 년의 시간이 흘러가요. 그러나 아브라함의 약속된 그 약속이 전부 이루기까지는 수백 년의 시간, 수천 년의 시간이 흘러가는데 아들이 오셔서 뭐라 말합니까? 그 약속이 성취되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구약에 대한 선지자들이 그렇게 외치고 외쳤던 그 실체가 오셔서 백 년 전에, 오백 년 전에, 천 년 전에 외쳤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그 약속이 이루어졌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성도로 새 언약의 주인공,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이 복음을 듣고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이제 그분이 우리에게 또 하나 약속을 줍니다. 다시 오마. 그래서 교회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성도는 신부된 교회의 모습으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저와 여러분 이 기다림으로, 여러분 보세요. 앞에 간 옛적의 선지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가 오실 것을 믿음으로, 그들은 이 기다림으로, 이 약속을 믿음으로 그 상황 속에서 결코 포기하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했던 겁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천 년 전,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 오천 년 전 그때 그 사람들이나 오늘 저와 여러분이나 사실은 달라진 게 없어요. 진화된 게 아니고 그때 인간이나 우리나 같습니다. 달라진 게 있다면 문명이 좀 발달했습니다. 물질 문명이 발달해서 우리는 그때와 다르게 편리한 세상, 편안한 세상, 정말로 행복한 물질적인 여유와 평강을, 편안함을 누릴 수 있는 문명의 시대에 살고 있는 그건 같습니다. 다릅니다. 그러나 그때 인간들이 고민했던 고민이나 우리가 고민하는 고민 별로 다른 게 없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희노애락을 겪은 그 시대 그 사람이나 이 물질 문명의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희노애락에서 물론 여러 가지 경우는 다르겠지만 거의 비슷한 것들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인생은 그렇습니다. 문명의 이익이 이것 빼고는 사람이 살아가는 것은 잠을 자야 되고 일을 해야 되고 고민해야 되고 달라진 게 별로 없어요. 없어요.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이 많은 문명의 혜택을 누리는 우리가 사실은 더 많은 질병과 싸우고 있습니다. 더 많은 마음의 고민과 싸우고 있어요. 더 많은 우리 마음의 상처가 있어요.
이도 없던 옛날에는 생각도 못한 질병들이 등장을 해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고 이렇게 문명이 발달했는데 왜 이렇게 우리는 불행하다고 합니까? 왜 많은 사람이 죽어가야 됩니까? 그것도 스스로 목숨을 끊어요. 그때는 그렇게 자살한 사람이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하루에도 대한민국에 삼사십 명이, 여러분 유명 인사들만 뉴스에 나옵니다마는 삼사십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어요. 이상하죠? 이상합니다. 왜 이러는 거예요? 왜? 성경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부귀영화 명예 권세를 누려도, 아무리 문명이 발달하고 문명의 이기를 누려도 인간이 하나님을 모르면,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 많은 재산이, 그 많은 문명이, 그 많은 성공이, 그 많은 나오는 모든 걸 갖춰놨는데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중심을, 우리의 심령을 깨우쳐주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 아들이 오셔서 말하는 거예요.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다. 내가 진리다. 내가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 인생의 진정한 행복은 없노라. 선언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쳐주시는 거예요. 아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 없는 곳에 인간의 진정한 행복은 없노라. 예수를 모르면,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으면 인간은 진정한 갈증이 해결되지 않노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들을 통해서 말씀해요. 진리가 왔어요. 본체가 왔어요. 실체가 왔어요. 선한 목자 예수가 오셔서 나를 만나지 않으면, 나를 믿지 않으면 인생의 진정한 의미가 없노라. 진정한 갈증이 해결되지 않노라. 예수를 만나라. 나를 만나야 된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를 만나는 길을 우리에게 소개하는 거죠. 그게 복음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복음, 예수가 복음이에요. 여러분, 예수 만나지 않으면 세상에 어떤 위치에 있어도, 어떤 권세를 누려도, 어떤 부귀 영화를 누려도 진정한 인간의 갈증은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우리는 다시 오실 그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구약의 선지자들은 우리를 부러워한다고 그랬죠. 왜요? 이미 성취된 게 있어요. 오늘 본문에 뭐라고 되어 있죠? 이 모든 날 마지막 날에. 그럼 성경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종말이 시작됐다고 그러거든요. 예수님이 오심으로 종말이 시작되어 있고 저와 여러분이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요.
그렇게 주님이 다시 오신다 약속했거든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세요. 엘리야를 보세요. 다니엘을 보세요. 하박국 선지자를 보세요. 예수가 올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저들의 아픔을, 저들의 위기를, 저들의 시험을, 저들의 인생의 고민을 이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극복해냈거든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성취되지 않을 것 같은데 그 믿음으로 저들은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고 오늘 우리에게 믿음의 영웅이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약속대로 오신 그분을 믿어요. 예수가 왔어요. 그분이 그 약속대로 왔어요. 그가 약속을 했어요. 다시 오마 약속을 했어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취된 약속을 보면서 그가 약속하신 다시 오마, 다시 오마, 다시 오마, 그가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바라보고 기다리는 성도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히브리서 기자가 뒤에 가면 그런 말을 하죠. 우리가 나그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인생의 이 믿음의 여정의 나그네 길, 그리고 경주자, 이런 표현들을 써 나가요. 여러분, 본향을 찾는 나그네, 돌아갈 본향이 있는 나그네, 그 길을 걷는 우리를 향하여 히브리서 기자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저들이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용사가 된 것처럼 예수 믿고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많은 문제가 있고 많은 아픔이 있어요. 그러나 다시 오마 약속하실 그분을 기다리는 이 믿음, 흔들림 없는 이 믿음, 그는 그 약속대로 오실 것인데 반드시 올 것이다. 그가 온다. 기다림으로 이 믿음으로 감당해내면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가 엘리야를 보고 다니엘을 보고 믿음의 영웅이라고 엄지척 그들을 그리워하고 부러워하듯이 나그네 인생길 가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말씀하신 그 약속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가 약속하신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림으로 험한 나그네 인생길에 다가오는 시련의 강, 시련의 물줄기, 시험을 이 길을 믿음으로 건너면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를 부러워하고 믿음의 영웅이라고 우리를 그리워할 것이다. 그렇게 이루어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들, 하나님의 아들, 그가 대제사장으로, 그가 대선지자로, 그가 왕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구원을 완성하고 계시는 겁니다. 마지막 날에 그가 오셨어요. 종말의 시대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한 가지 약속을 기다립니다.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분이 다시 오실 겁니다. 그리고 구약의 그 많은 선지자들이 그렇게 보고 싶었던, 그렇게 그리워했던, 그렇게 기다렸던 예수님이 오신 것처럼 그가 오셔서 이천 년 동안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나그네 인생길을 지나며 본향을 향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했던 믿음의 영웅들이 말하고 있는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 약속이 반드시 그 약속대로 성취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리스도를, 이 기다림을 하나님 다시 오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미 다시 오셨던 주님, 이미 오셨던 주님을 바라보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가는 나그네 인생길의 그 문제, 그 아픔, 그 시험, 우리가 이 약속을 확신한다면 별거 아니다라고 주님이 성령님을 보내서 우리를 격려하고 계시고 있다는 겁니다. 주님 우리를 격려합니다. 나그네 인생길, 그거 여러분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 우리 믿음의 선진들도 그렇게 고민했던 문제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승리했다면 저와 여러분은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고 이 나그네 인생길을 믿음으로 기다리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그 승리, 그 영광을 저들이 누린 것처럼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도 반드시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